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월에 시작될 이벤트인 신춘 트윙클 크라이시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벤트의 개요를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여느 때와 다를 것 없는 이벤트지만 이번 달부터 새롭게 스페셜 모드라는 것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스페셜 모드는 Very Hard보다 더욱 어려운 난이도로 각 이벤트당 한 번만 참여할 수 있는 특수 이벤트입니다. phase가 삼 단계로 나뉘어 있어 아무리 고인물이라도 최소 사 트 정도는 해야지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스페셜에 관한 공략은 잠시 뒤로 미루고 처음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이벤트는 지난달에 이어 배포 캐릭터가 있는 이벤트입니다. 신년 레이를 배포로 얻을 수 있습니다. 신년 레이에 관해서는 또 다른 영상에서 리뷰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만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도발과 스턴을 가진 탱커 캐릭터가 되겠습니다. 메커니즘 자체는 노조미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하지만 노조미와 다르게 클랜전에서도 종종 모습을 드러낼 정도로 매우 쓸모가 있는 탱커입니다. 포지션도 탱커인 만큼 잘 버티려면 오성까지 재능 개화를 하는 것도 계산에 넣어둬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는 크리스마스에 느슨하게 한 만큼 조금 빡세게 달려야 할 겁니다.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메모리 피스는 신년 레이와 통상 유이가 되겠습니다. 유이의 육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기회에 메모리 피스를 챙길 수 있겠네요. 보스인 가미는 음, full name은 사병신 가미지만 어감이 조금 그러니 가미라고 하겠습니다. 일정 시간마다 아군 진영에 자신의 부하를 불러냅니다. 이 부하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폭하면서 광역 데미지를 입힙니다. 하드 난이도까지는 이 녀석을 빠르게 없앨 수 있습니다만 Very Hard 난이도에서는 제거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따라서 맞으면서 싸워야 하는데 이때 뉴이가 있으면 체력 관리가 매우 수월해 정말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다만 뉴이가 없더라도 심지어 한정 캐릭이 하나도 없어도 원트에 깰 수 있는 보스이기 때문에 여기서 뉴이가 없다고 꼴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서두에 말씀드린 스페셜 난이도의 보스인데요. 앞에서 말한 대로 스페셜은 총 삼 phase에 걸쳐 고난이도의 보스를 쓰러뜨리는 모드입니다. 이벤트 기간 내에 딱 한 번만 쓰러뜨릴 수 있으며 도전할 때마다 삼십 장의 보스 티켓을 소모합니다. 프리코네를 쭉 해오신 분이라면 사 트 정도에 클리어할 수 있지만 아직 성장 중인 분이시라면 제법 많이 도전하셔야 할 겁니다. 다만 스페셜은 클리어 시 보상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옵니다. 도전 횟수가 많더라도 깰만한 가치는 충분히 있는 난이도입니다. 이번 스페셜 난이도의 모드 일은 가미와 함께 신년 유이, 신년 레이, 신년 히오리의 섀도우가 등장합니다. 모드 일의 클리어 조건은 가미를 제외한 섀도우 세 명을 쓰러뜨리는 것입니다. 참고로 이 섀도우들은 복장은 신년이지만 내용물은 통상 캐릭터입니다. 각 섀도우들의 체력은 히오리가 사십오만, 레이가 삼십팔만, 유이가 삼십이만입니다.
모드 일의 주의점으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히오리의 유니온 버스터가 생각보다 많이 아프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가미를 건드리면 자신과 섀도우를 회복시키는 스킬을 쓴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광역 딜러는 데려가지 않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시오리 같은 캐릭터도 일 스킬로 가미를 맞출 가능성이 농후하므로 데려가지 않도록 합시다. 모드 일은 준, 카오리, 마코토, 히오리, 크리스티나의 편성으로 도전하시면 원투클이 가능할 겁니다. 모드 이는 가미가 불러내는 졸개를 처리하는 모드입니다. 백팔 개의 번뇌를 물리치면 클리어라는 컨셉입니다. 쓰러뜨렸을 때 쌓이는 번뇌 수치는 쫄개마다 다른데 빨강이 여섯 개, 보라가 세 개, 파랑이 한 개의 번뇌 수치를 올려줍니다. 이 모드에서는 소환된 번뇌들은 공격해오지 않고 본체인 가미만 공격을 해옵니다. 또한 번뇌들은 체력이 그리 높지 않기 때문에 반깡러나 단일 딜러를 데려가기보다는 광역 딜러를 데려가 번뇌를 빨리빨리 없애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생각해볼 만한 편성으로는 물리로는 준, 토모, 스페코, 니논, 할로브, 마법으로는 유카리, 이리야, 할사키, 캬루, 어, 플러스 원으로 요리나 안나, 미사키 등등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무래도 일 트 클리어 확률은 물리파 쪽이 훨씬 더 높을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검증되기도 했고요. 그 다음 모드 삼은 체력이 백오십팔만인 가미를 쓰러뜨리면 됩니다. 패턴 자체는 very hard와 비슷하지만 체력과 공격력이 훨씬 강력합니다. 피통이 너무 많아서 일 트만에 클리어하는 건 도저히 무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 트를 해야 합니다. 추천하는 편성은 준, 카오리, 마코토, 수마키, 유이 혹은 신년 유이입니다. 적의 유니온 버스터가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타마키나 수마키로 적의 티피를 뺏아 최대한 유니온 버스터를 덜 맞고 버티면서 공략해보면 아마 이 트에 가볍게 클리어 가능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번 달 이벤트는 사 트 클리어를 하게 됩니다만 이 스페셜 난이도도 캐릭터들이 점점 강해지고 강력한 캐릭터들이 줄지어 출시되기 때문에 도전 횟수도 점점 줄어들어 이후에는 삼 트, 적게는 이 트 클도 가능하게 됩니다. 지루한 이벤트에 적게나마 즐길 요소가 하나 더 늘었으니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설날도 다 지나서 신년이라 하기엔 조금 늦었지만 이 신년 이벤트와 함께 행복한 이천이십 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뿌바!